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또 집에 가만히 있기 거시기하고 이 족대를 가지고 이렇게 마실 나왔거든요. 정수야, 오늘은 내가 이 족대질로 새우 좀 잡을란 게 탕은 네가 담당해라, 알았지?
응. 응.
작년에 네가 끓여줬던 그 맛을 나는 잊을 수가 없다. 오늘도 그 맛이 났으면 좋겠구만. 어디 잘 먹었지?
그래요.
어이구, 아, 날씨 장난 아니다. 내복 입었냐 안 입었냐?
안 입었단께?
야, 요즘 같은 시기에 내복을 입어줘야. 잠깐만, 여기 한번 뒤적거리고 그짝에 한번 가보자. 조심해 조심. 미끄란 게. 아, 족대질 한 번에. 아, 민물새우 몇 마리가 나올지. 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여기 느낌 좋은디?
없는디?
무거워. 잠깐만, 아니, 풀떼기를 치워줘야지. 예? 붕어다. 아이고, 찌깐찌깐하네.
응.
너는 원래 있던 뒤로 가고, 뭐 각시분용하냐 뭐냐?
미꾸라지다. 미꾸라지 있다요.
뭐 있어 미꾸라지?
저 밑에. 저기, 거기 있지.
여기?
응.
아이고 매, 니 거만 하네. 어?
모르는 일이요. 반장이요.
<laughs> 모르는 일이야? <laughs> 자, 여기서는 또 대박 한번 내보자.
그래요.
족대 구멍난 거 아니지? <laughs> 어떻게 거기서 한 마리도 안 나와.
응.
아따, 확실히 물살 있어가지고 빡시네. 으라차차. 야, 뭐 그냥 돌파 겁나 큰 거 있네.
그래요?
여기서 대박 한번 냈으면 좋겠구만. 우와. 아, 과연, 아유, 무엇이 막 움직여.
그래요? 아따, 붕어 새끼 봐.
이, 야, 붕어, 붕어.
그래요.
잠깐만, 저 다리 위로 올라갈게.
어.
야야야, 씨. 뭐야, 이거? 어? 대박이다. 잠깐만. 우와. 야, 이거 미끼로 써도 딱 좋은 사이즈네.
붕어? 아니요, 새우?
아니, 새우.
그래요?
야, 이 정도면은 한 세네 마리 끼갖고 장어 낚시 하면은요, 야들 진짜 환장하고 달라들겠다.
응.
그나저나 붕어도 솔찬하네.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새우 양식장 수준인데요?
응.
그래요, 양식장이 여기.
<laughs> 우리 저녁에 양장 털고 있냐?
어,
<laughs> 야, 진짜 우열난 것도 몰라. <laughs> 아무튼 자, 어마무시하게 나온 게요. 기분은 좋네요. 멀리서 왔거든요. <laughs> 이거 잡아서 먹으려고. 잠깐만, 그냥 피레미나 넣어버려도 되지?
너.
나중에 이 피레미만 또 빼가지고, 어?
그래요. 볶아 먹어도 돼.
탕 끓여 먹어도 맛나겠다.
됐어, 됐어.
아유, 야, 이거 진짜 난리 나버렸다, 난리 나버렸어. 잠깐만, 처음부터 못 온다고 왜 이렇게 어렵게 떴냐? 어? 이렇게 할 거리.
<laughs> 그래요. 자, 이제 다시 입수.
<laughs> 사람이 머리를 안 쓰면은 몸이 부대껴.
입수.
살벌하네.
야, 뭐 하는 거요? <laughs> 됐어, 됐어.
아, 물 겁내 받으면 묵은 게.
그래요. 버리면 되지.
야, 뭐요?
뭐, 붕어 좀 크다잉? 아니, 배스인디?
배스네. 야, 배스는 안 돼야.
그래요, 배스는 안 돼야.
응. 형제 여러분들, 이거는 생태 교란종이라서요. 조작고 내야 됩니다. 아, 일단 저기다 빼놓을게요.
응, 그래요.
<laughs> 고양이 밥으로 주자고.
어,
통발 던져봐야 잡으면 한 30마리와 글자뇨.
그래요. 여기는 완전 양식장이란 게.
여기는 진짜 붕어 골라내는 게 더 힘드네. 족대질 두 번 만에 새우 수천 마리 잡은 것 같아요. <laughs> 그지?
응.
그러면 이번에 다른 데를 한번. 잠깐만, 저 통 들고 가야 하나?
아니요. 가.
야, 여기서 족대질 하면 나올란가?
그렇지. 똑같은 물인데.
잠깐만, 궁금하다.
이.
가상으로 살짝만 한번 긁어보자. 요렇게, 요렇게. 개체수가 워낙 많이 갖고 족대질 못해도 됩니다. <laughs> 과연 이런 데서도 나올란가?
어쩌.
뭐냐? 미쳤네. <laughs> 야,
있네. 가자.
담을통 안 갖고 와갖고.
괜찮니?
야, 저기까지 싹 오면은 이만큼 채워서 오는 거 아니야? 어? 딱 물 도는 자리. 여기도 많겠네. 자, 한번 해볼게.
응.
야, 목소리가 안 울린 게 살겠다. 저짝에 그냥 목소리 울려갖고 귀가 멍하더만. 자, 기술 필요 없습니다. 대충 긁으면
보여.
뭐냐? 야, 이거 뭐요?
붕어 새끼인데?
야, 여기서 붕어 낚시하겠네, 진짜.
이제 괜찮여.
아니, 이런 거 어디서 잡어? 그래도 원래 이런 사이즈가 만난 거요. 찌까는 것도 아니요.
이 정도면 한 15cm에서 한 20cm 왔다리 갔다리 오겠구만. 여기서 붕어만 골라내려면 힘들잖여. 이게 그냥 다 방생해버리자.
그래요.
예? 여기 있는 새우까지 그냥.
이 새우 말은 응? 잡으면 된 게?
그럼. 어휴, 저수지 수문 열어갖고 물 허벌나게 빠진 게 다 흙탕물이구만. 이 역시 여지 없다 진짜. 괜히 저기 갔다 왔네.
<laughs> 운동 지리를 했구만.
<laughs> 이게 오늘 일주일 거 운동 다 했어.
어.
겁나 진짜 이쪽이가 노다지다. 어? 원래 알지? 붕어 큰 것보다 이만한 사이즈가 맛있는 거. 뼈가 막 억세지가 않아갖고. 자, 이렇게 잡은 것도 이제 지인분들 나눠주고 하면 좋아하겠다.
음.
한 주먹씩만 줘도 안 그래? 뭐 새우 부침개, 어? 새우탕, 뭐 이거 라면이나 넣어갖고 먹어도 맛있고. 야, 세 번, 네 번 지금 했나? 담은 것이?
그렇지. 우리는 먹을 만큼만 있으면 돼야.
<laughs> 먹을 만큼.
어. 그래.
<laughs> 1년 먹으려고 그냥?
어. <laughs>
<laughs> 아, 자, 그러면은 반대쪽도 한번 가보자. 이 짝이, 야, 다리가 짧아갖고, 아이고. <laughs> 야, 다리가 안다. 야, 여기는 솔청이 깊네. 지금 여기가 겁날 것 같아. 잠깐만, 이거. 발 밑에 돌팍 좀 치내고. 야, 여기서 막, 한 2kg 이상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깔끔하게 딱 한 번만 떠보자, 이렇게. 응? 여기, 붕어도 솔찬할 것 같아. 우와.
어따, 역시 붕어, 씨.
봐봐.
붕어 마셔.
골라내는 게 더 힘든 게, 자, 놔두고. 진짜. 설마 방금 놔준 붕어도 일로 다 들어간 거 아니야? <laughs> 야, 그래도 확실히 잘 나온 게 재밌네. 어? 족대질 한 번에 한두 마리 막 두세 마리 나와봐. 거시기할 거 아니오.
그렇지.
어? 멀리서 왔는데?
이.
야, 족대를 뭐 이렇게 누가 뒤에서 잡았어. 어?
어? 못 구시냐?
아우, 진짜. 놔라, 좀 놔. 어?
야, 여기는 100% 새우다.
에이, 오.
여기서 더 했다가는 집에 가자니요? 새벽입니다. 이게 오늘 먹을 만큼 잡았은 게 일단 여기까지만 킵 할게요. 제가 몸이 이소룡 마냥 날렵해갖고 다행이지. 둔해 써봐라. 여기 올라오도 못 이어. 살다 살다 새우 이렇게 많이 잡아본 적도 처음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미쳤다, 미쳤어. 야, 이거 봐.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돼요? 수만 마리 되겠다, 그지? 다음에는 여기 붕어 잡으러 오자. 어?
멀어.
야, 낚시하고 눈팅 맞는 것보다 훨씬 낫겠다.
족대는 얼마짜리요?
이거?
어.
그 철물점에서 4,000원인가 5,000원이 났는데.
아따, 야, 지금, 어? 몇 마리를 잡은겨?
비싸지?
<laughs>
족대가 뺐어, 오늘.
어.
<laughs> 지금 몇 년째 본전도 못 빼고 있었거든?
어. 그래요.
근데 오늘 제대로 빼버린 거지. 가자. 아, 성수 아무튼 고생 많이 했다. 어?
네가 잡았잖여.
원래 이렇게 찍어주는 게 더 힘든 거야. <laughs> 나는 계속 후적거리갖고 땀나 지금.
나 손 시려 죽겠네.
<laughs> 일단 많이 먹어라. <laughs> 내 냄비가 맛있게 해줄란 게. 아, 근데 진짜 날씨 장난 아니네. 그나마 이 하우스 있어갖고 좀 낫네.
그래요, 바람막이만. 얼마나 좋아.
새우탕 하나 끓여 먹는데 그냥 짐은 뭐 그냥 이민 가는 것 같아요.
어? 오지 캠핑 한번 해야지. 어떻게?
어디 오지 캠핑?
산골 가서 저수지에서 낚시해갖고 <laughs> 매운탕 어때요?
거기서 자고 입 안 돌아가겠냐?
어. 어.
괜찮냐?
만반의 준비나 해야지. 어.
그래 한번 가게 그러면은. 자, 냄비를 압력밥솥으로 튜닝 한번 씻어주고. 이럴 때 쓰는 거요. 어? 돌 씻고 할 때.
고마워.
됐어. 아따, 금방 끈다. 이. 파 하나면 돼야? 좀 맛나게 생긴 놈으로다가 그냥. 아따, 이런 것이 좋단 게요. 예, 피로는 그냥 바로 뽑아갖고. 이거, 이거. 넌 다시 들어가라. 추운 게 이렇게 묻어주고. 이거 물을 또 이럴 때 쓰는 것이요. 어?
찝찝할 거 없어. 물 봤지 아까 깨까던 거?
모르는 일이요.
<laughs> 왜 몰라? 야, 딱 보면 알지. 얼마 깨까더냐. 요리사 같네.
고추.
제일 잘 어울리는 것이 새우탕이지?
라면?
아니요, 너 라면보다 <laughs> 이걸 더 잘 끓여. 저번 날에 라면 끓여준 거 아따 맛이 거시기거든. <laughs> 라면 내가 답 나올게 알았지.
어.
새우 좀 많은 게 마음껏 먹게. 됐다.
매운 거 좋아하지?
환장하지.
오씨, 안 나오는게요.
뭐 지금 고추 하나 넣는데도 2인 1조로 하고 있네. <laughs> 딱 들어붙땡겨갖고.
아, 나 매운 냄새 좋지. 매운 냄새 겁나 많이 나.
그 무엇이요?
그거요.
<laughs> 마법의 가루?
어.
<laughs> 뒤에 가서 까고 있냐?
어.
아까 오면서 소주 한 병 사올까?
응.
아까 고민 겁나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번 쉬할 것 같아요.
술 끊어야지. 술 끊어. <laughs>
어? 아니 진짜 나도 끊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지.
응. 응.
근데 아, 그것이 안 되더라고.
어.
아, 진짜.
나 추워.
줘 먼저 떠줄게.
새우를 너무 많이 넣었어.
그래. 오늘 새우깡 먹는다고 생각하자. 그래도 이렇게 밥이랑 또 먹으면 틀려. 아, 겁나 뜨겁다. 뭐.
<laughs> 뜨거워.
아, 장난 아니야. 아따. 새우를 안 먹었는데도 막 새우 한 100마리 입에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하도 많이 나왔고.
그래요. 좀만 넣었어요.
자, 그래도 이럴 때 이렇게 사치 부려보지. 어? 새우 안 잡혔을 때 생각해봐. 아, 이렇게 한 번씩 비벼줘. <laughs> 따시라고.
난로요? <laughs>
국물이 시원해서 이따 라면 한 두 개만 해갖고 먹게.
어. 그래요.
아, 이거 면 안 넣으면 좀 서운하겠어.
그래요. 새우탕이잖요.
새우탕면?
어.
<laughs> 진짜네, 오리지널.
아, 그런데 <clears throat> 이번 새우 잡은 포인트가 대박이구만.
그래요. 근데 이제 안 나올 차례여.
왜?
다 나가자녀 이제.
아, 바깥으로? 이게 그 위에 저수지에서 다 내려오는 것도 아니요.
이제.
거기 새우가 얼마나 많다는 거야. 뭐 옛날 양식장은 아니었거든요.
아니요. 아따, 그냥 뜨거운 거 겁나 잘 먹네.
니거 좌우로 막 겁나게 돌려. <laughs>
안 뜨거워갖고 좀밖에 못 먹었네.
그러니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응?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해요.
새우 넘어가다가 베끼냐?
다 걸려. <laughs> 어.
베껴? 라면 끓일 때 누룽지를 먹을까?
민물새우도 여러 가지더만.
그래요?
어.
나는 아는 게 이게 그냥 새우하고 징거미.
이것도 징거미일까요?
이게?
어.
그래요? 그럼 이게 더 크는 건가 여기서?
아니, 이게 다 큰 거야.
아.
뭐 줄새우라고 하던데?
줄새우?
응. 한 4cm에서 5cm 큰디야.
그래서 맛들이 그 징거미가라 이렇게 사이즈가 컸나? 토아 있지? 그 젓갈 담는 거. 그거는 겁내 작잖아.
이거 이만한 거.
2cm?
근데 맛있어.
근데 근데
이만하자뇨.
이제 이만 사이즈가 장어 낚시할 때 또 미끼로 끝내줘 이거.
장어낚시 가야지 그러면.
아, 동면 들어갔어 이제. <laughs> 사람이 얼어 죽어. <laughs> 내년 딱 벚꽃 필 때 이제 그때 본격적으로 시작해야지.
춘사월이구만.
아. 봐.
물 좀만 더 넣고 라면 넣으면 되네.
그래 그래. 아, 그냥 올려갖고 그리고 밥을 좀 먹어. 응? 그리고 나머지는 누룽지 하게. 오늘 후식은 딱 누룽지 해줘야 해요. 전에 누룽지 한번 안 먹었다고 어떤 분이 댓글로 다 혼냈어. 아, 누룽지. 아따, 맛 나왔다.
응. 야, 라면 먼저 먹어야지. 그건 후식이라고.
아니요. 먼저 먹어버려.
거꾸로 됐잖여.
배고파 죽겠어.
뭐, 이게 씨, 밥 두 공기나 먹어, 씨. 배고파.
배고파.
내 배가 겁나 차가워졌어. <laughs> 요술 램프야.
배 그렇게 계속 해주라고. 화려하게 살벌해지네.
응? 추워.
<laughs> 미치겠다. 몇 개월이요. 아, 벌써 소리부터가 틀리다. 그지? 누룽지가 제대로네. 아,
자, 새우탕 넣은.
진짜 오리지널. 아따, 이것도 그냥 안 나왔다. 라면 스프 한 떼기도 안 넣었어요. 오로지 그 새우탕 국물로. <clears throat>
아따, 그냥 겁나 맛있구만. 근데 새우탕 맛보다 훨씬 맛있다, 야. 아,
아따, 오늘 깨끗이 잘 먹었네. 누룽지 한번 끓여줄까? 따줄게?
아니,
괜찮아?
내가 시켜 먹으려고 한 거야. 딱 이때 먹어야 천장도 안 지고 좋아. 자, 먹어. 응.
어우, 좋은 거 줬네. 예.
그지? 아, 이렇게 먹으면 딱 이제 엄청 쉬워갖고 맛있잖여.
아, 깍두기 하나만 딱 넣어갖고 먹으면 쓰러지겠다.